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오늘은 데일리로 빨리 깔끔하게 촉촉하게 하기 좋은 핑크 코랄 메이크업을 가져와 봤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요. 립하고 블러셔 이렇게 활용해가지고 빨리 끝나기도 하고 평소에 코랄 메이크업이나 좀 촉촉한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보러 뿅! 지금 제가 핑크 코랄 메이크업을 위해서 렌즈를 끼고 있는데요. 요거는 O-LENS의 스페니쉬 리얼 피치 제품입니다. 아무것도 안 바른 피부인데 기초 제품만 아까 해놔가지고 조금 많이 흡수가 돼갖고 다시 한번 발라볼게요. 시카비오 포마드 제품이에요. BIODERMA 거. 이거는 진짜 많이 촉촉한 건데 진짜 많이 건조할 때 쓰고 있는데 여기가 지금 좀 건조해가지고 이렇게 발라볼게요. 이게 흡수를 잘 시키면은 괜찮은데 흡수를 잘 안 시키면은 좀 화장이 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진짜 자극받은 피부에 진짜 괜찮더라고요. 굉장히 쫀쫀한 제품이에요. 얼굴에서 지금 광이 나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발라, 바르고 흡수를 시킵니다. 제가 평소에 그 선크림을 꼭 발라주는데 촉촉한 선크림을 찾아가지고 지금 쟁여놓고 쓰는 거예요. 짜잔! A'pieu 퓨어블록 워터 블링 선밤이에요. 진짜 많이 촉촉하고 얘를 바르고 메이크업을 하면 피부에서 윤광도 돌고 건조함도 좀 덜해요. 이거는 한 세 통, 네 통째 쓰고 있어요, 지금. 뭔가 이렇게 광나는 게 보이세요? 처음에는 이걸 좀 잘 바를 줄 몰라가지고 한동안 안 쓰다가 다시 써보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백탁 현상이 거의 없다.
이거요? 어, 네, 거의 없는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선크림을 잘못 바르면은 피부가 막 오돌토돌 올라오고 트러블도 나고 안 맞더라고요. 근데 얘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데 아무 탈 없이 잘 쓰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건성이신 분들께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다음에 CLIO 킬커버 핑크 광채 쿠션 이 호 란제리 제품이에요. 얘를 발라줄 건데 얘를 발라주기 전에 컨실러를 먼저 발라줄게요. 퍼프가 필요해서 보여드렸어요. BOBBI BROWN 컨실러 아이보리 제품이에요. 얘를 이렇게 지금 제가 트러블 자국이 생겨서 그냥 눈 밑이나 이런데 제가 살면서 이렇게 비싼 컨실러는 처음 써보는데 면세점에 갔는데 그때 뾰루지가 딱 하나 여행 갔는데 나가지고 이왕 면세점에 온 거 좋은 걸 사보자 이래가지고 샀는데 막 명품이라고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화장 전에 발라야지, 화장 후에 바르면은 조금 뭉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화장 전에 이렇게 발라주고 있어요. 커버력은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냥 이렇게 쫀쫀하게 발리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거 쿠션 발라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이렇게 돼 있는 제품이에요. 여기가 파운데이션, 여기가 뭔가 하이라이트 그런 느낌인데 얘가 커버력이 진짜 좋더라고요. 사실 제가 이런 밤 타입의 쿠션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얘도 그렇게 잘 손이 안, 안 갔었어요. 근데 한번 뾰루지가 크게 올라왔는데 얘가 이제 커버력이 좋다는 그런 말이 있어가지고 딱 올렸는데 잘 가려지면서 쫀쫀하게 올라가더라고요. 피부 상태가 안 좋은 날 쓰고 있어요. 좋을 때 쓰기에는 조금 무거운 것 같아가지고 피부 상태가 좋지 않은 날 위주로 이거를 쓰고 있어요. 그럼 감쪽같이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 얘가. 사실 메이크업 할 때 피부 화장하는 데가 제일 오래 걸려요, 저는. 다른 거는 그냥 쓱쓱쓱 하는데 피부는 좀 꼼꼼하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 핑크 부분 사용해가지고 눈 밑이나 그런 데다가 하이라이터를 줘보도록 할게요. 복숭아 물광. 이제 눈썹을 좀 그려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거는 베네피트 그 아이브로우 블론드 라이트 제품이에요. 이렇게 볼펜처럼 원하는 이렇게 컬러를 빼갖고 쓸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가장 진한 색깔을 해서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얇게 빈 부분만 채워주고 눈보다 조금 더 길게, 그렇다고 관자놀이까지 가면 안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하이라이터 주는 뭐 그런 거랑 컨실러랑 이런 게 같이 있거든요. 컨실러 눌러가지고 정리가 안 된 부분을 이렇게 한 번씩 그어줍니다. 여기 살짝 뭐가 났는데 이것도 컨실러로 가려줍니다. 이제 눈화장을 할 건데 눈화장은 <laughs> MISSHA 마이포켓 무드앤모어 팔레트 이 호 로지바를 사용할 건데요. 이 컬러 사용해가지고 눈썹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브러쉬는 이런 납작한 거 사용해주시면 되세요. 납작한 거. 코랄빛 섀도우를 눈썹에 이렇게 발라줘요. 머리 색깔하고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삼각존에 쓰거나 아니면 쉐딩이나 그렇게 좀 어두운 걸 바르면 자연스럽지 못해가지고 블러셔나 이렇게 베이스 아이섀도우를 사용해가지고 눈썹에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브로우 마스카라 안 쓰고도 메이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머리색하고 완벽하게 맞는 그 브로우 마스카라가 찾기가 힘든데 그때그때 머리색이나 아니면 그날 사용하는 화장품 사용해서 해주면은 톤을 이렇게 샥 맞출 수가 있어요. 눈썹은 이제 끝났고 섀도우 방금 눈썹에 발랐던 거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day and night라고 이렇게 있어요. Day and night인데 이거는 아침에 쓰고 밤에 이렇게 화장을 해라. 이런 컨셉으로 나온 화장품이에요.
음.
놀러 갈 때 바르는 거랑 출근할 때 바르는 거랑 달라야 되니까 로지 누드 컬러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다이소 거예요. 쌍꺼풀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가끔 끼더라고요, 많이. 굉장히 예쁘죠? 오늘같이 이제 핑크 코랄 메이크업을 하는데 눈화장이 너무 어둡거나 진하거나 이러면은 별로예요. 그래서 눈화장은 한 듯 안 한 듯 이렇게 대충 자연스러운 컬러를 발라줍니다. 그리고 이 컬러를 이거 남은 거 있잖아요. 여기다가 자연스럽게 눈 밑에 발라줍니다. 자, 다음에 요거, 요거, 요 블러셔인데 이 컬러를 아까 발랐던 것보다 밑쪽으로 이렇게 해서 쌍꺼풀 한 절반 정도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삼각존도 따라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그윽하고 자연스러운 또 눈화장이 됐어요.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여기 이렇게 반짝반짝한 컬러 있잖아요. 요거를 눈 가운데 부분하고 눈 밑에 발라주겠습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르면 안 돼요. 딱 동공 가운데 부분에서 톡톡톡톡톡톡톡톡톡. 반대도 이렇게 쓱 그어요. 톡톡톡톡톡톡톡. 이게 절대로 눈 양옆으로 퍼지면 안 돼요. 그러면 눈이 또 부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가운데만 이렇게 블렌딩을 해줍니다. 요거를 눈 밑에도 좀 얇게 발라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아까 발라줬던 요거, 요거 사용해가지고 여기 가장 어두운 부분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아주 살짝만 이렇게 묻힙니다. 눈 끝에 살짝 눈꼬리 따라서 살짝 아이라인 그린다는 느낌으로 조금 경계가 진 부분은 손가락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일단은 그거 뷰러랑 먼저 다 해볼게요. 속눈썹 끝부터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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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그 다음에 저는 마스카라 픽서를 꼭 쓰기 때문에 짜잔! ARITAUM 아이돌 리얼래쉬 픽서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섬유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가지고 엉겨붙어 올라가면서 속눈썹을 풍성하게 고정시켜줍니다. 이렇게 해서 좀 말려줍니다. 아마 이 정도면은 말려졌을 거예요. 이제 이거 진짜 완전 좋아하는 건데 peripera 잉크 컬러 카라 블랙 에스프레소 제품입니다. 이게 진짜 좋아요. 솔도 되게 얇아가지고 꼼꼼히 바르기 좋아요. 속눈썹 이렇게 뿌리 부분 이렇게 딱 해주면은 아이라인 그린 듯이 좀 돼요. 이렇게 치크치크치크치크 해갖고. 짜자잔! 이제 마스카라도 완성됐고요. 원래 이게 다이소 건가 그랬는데 아마 아이브로우 브러쉬일 거예요. 이런 거를 사용해가지고 저는 이제 아이라인 겸 사용해주거든요. 아까 그 발랐던 이거 와인 색깔로 한 번 더 그려주도록 할게요. 눈꼬리에 한 번 더 얇게 아이라인처럼 그려줍니다. 핑크 코랄 메이크업인데 조금 코랄은 없는 것 같네. <laughs> 이렇게 해서 눈화장 완성됐어요. 대망의 립과 블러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로 발라줄 립스틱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맥의 런웨이 히트 제품이에요. 베이스로 입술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코랄 나왔다.
완전 코랄이죠. 아, 이걸로 그것까지 해줄 거예요. 블러셔. 이렇게 쓱쓱 발라놓고 손으로 자연스럽게 퍼지도록 소량만 이렇게 발라주면은 자연스럽게 물들 수가 있어요. 근데 경계가 조금 져서 조금 어렵다 이런 분들은 아까 발랐던 걸로 퍼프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가장자리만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자연스러운 블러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거는 맥 트로픽 토닉 제품이에요. 얘가 진짜 핑크 코랄 제품인데 이거를 가운데 부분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이거 조합을 찾으려고 많이 해봤는데 이거 두 개가 가장 예쁘더라고요, 조합이. 그래서 얘도 한 번 더 이렇게 발라주도록 할게요. 한 번, 한 번. 이렇게 해놓고 아까 발랐던 손으로 찹찹찹찹. 런웨이 히트가 좀 살구빛이라면 얘는 딱 핑크 코랄. 그래서 턱끝도 발라주고 얼굴에도 발라주고 이렇게 하고 또 가장자리를 한번 터치해서 가장자리 경계 부분을 좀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립 제품을 이렇게 사용하고 마무리로 립 라이너를 해주는데 얘는 MISSHA 실키 래스팅 립 펜슬 앤틱 박스 제품이에요. 제가 진짜 많이 좋아하는 제품인데 이걸로 입술 라인 따라서 자연스럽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투쿨포스쿨 바이로댕 쉐딩. 이거 사니까 이것도 주더라고요, 브러쉬. 이렇게 캡이 있고 그런 겁니다. 이런 브러쉬인데 요거 세 개 다 섞어가지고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밑으로 좀 어, 턱끝도 사라져라. 제일 어두운 컬러 사용해갖고 옆광대 여기 머리카락 사이 있잖아요. 여기를 하고 여기 이제 이렇게 요런 M자, M자 요런 데도 여기 귀 위에 여기 광대를 좀 유난히 제가 신경 쓰는 편이에요. 살이 빠지면서 여기가 좀 도드라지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어두운 컬러 요거 해가지고 여기 헤어라인도 한번 이렇게 해주면 얼굴이 좀 작아 보일 수 있어요. 코는 여기 가운데 컬러 사용해가지고 해주겠습니다. 콧볼 이렇게 코끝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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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제가 유튜브 보니까 다른 유튜버분들 이거 이렇게 해갖고 여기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저도 해볼게요. 음, 간지러워. 음. 이렇게 해서 끝났나봐요. 핑크 코랄 메이크업은 굉장히 간단하죠. 이제 머리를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